그 스님은 평생을 도닦으며 수많은 사람을 만나고 수많은 가르침을 전하셨습니다. 하지만 말년이 다 되어 입버릇처럼 하시던 말은 단 한 줄이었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낮은 곳에서 피어난 마음이 가장 큰 기적을 만든다. 사람들은 그 문장이 어디서 온 것인지 궁금했지만 스님은 늘 빙긋 웃을 뿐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스님의 마지막 순간 마을 사람들은 비로소 알게 되었습니다. 그 문장을 남긴 이는 수백 년 전 조선의 계급 아래에서 이름조차 가지지 못했던 한 아이였다는 것을. 오늘은 그 아이가 남긴 한 문장이 어떻게 마을의 운명을 바꾸게 되었는지 천천히 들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별빛 이야기입니다. 오늘도 제 채널을 찾아주셔서 고맙습니다. 조용히 잠들기 전 마음을 한번 감싸줄 이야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이야기 속으로 천천히 걸어가 보겠습니다. 일부 아이와 스님의 첫 만남. 조선 중기 전라도의 깊은 산골 마을. 마을 어귀에는 오래된 작은 절 하나가 있었습니다. 절은 크지 않았지만 사람들은 그곳을 빛을 품은 절이라 불렀습니다. 그곳엔 한 스님이 홀로 살며 가난한 사람을 돌보고 길을 잃은 자에게 차 한 잔 내어주는 따뜻한 장소였습니다. 어느 해 겨울, 눈이 유난히 많이 내리던 날, 스님은 절 아래 계단에서 누군가의 기척을 느꼈습니다. 양초처럼 가늘고 초라한 소리. 스님, 혹시 남은 밥 있습니까? 그 모습은 누더기를 걸친 작은 사내 아이. 신분이 낮은 집에서 태어나 어릴 때부터 머슴살이를 하던 아이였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그 아이를 이름 대신 각시벌레라 불렀습니다. 언제나 숨어 다니고 아무도 챙겨주지 않아서 스님은 아이를 데리고 끄끈한 방으로 들였습니다. 밥을 내어주고 옷을 덮어주자 아이는 울 것처럼 휘청거리며 말했습니다. 제가 살아도 되는 겁니까? 순간 스님은 말문이 막혔습니다. 아이는 자신이 살아있을 이유조차 의심하며 살아온 것이었습니다. 그날 이후 아이는 종종 저를 찾아왔고 스님은 아이에게 글을 조금씩 가르치기 시작했습니다. 아이의 눈은 세상을 처음 바라보는 새처럼 반짝였습니다.
이부 아이가 품은 가장 낮은 마음. 절 아래 마을에는 오랫동안 가난이 이어지고 있었습니다. 노는 흉년이 들고 마을 원님은 탐욕스러웠습니다. 가난한 백성에게 세금을 더 거두고 머슴과 천민은 인간 취급을 하지도 않았습니다. 하지만 아이는 그 가혹한 현실 속에서도 누구보다 따뜻한 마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절 앞에서 굶주린 떠돌이 개를 발견한 아이는 그날 스님이 주신 마지막 주먹밥을 한 입도 먹지 않고 그대로 개에게 내어주었습니다. 스님은 조용히 물었습니다. 너는 왜 먹지 않느냐? 아이는 고개를 떨구며 말했습니다. 저는 늘 굶으니까 괜찮습니다. 하지만 이 아이는 죽을지도 모릅니다. 스님은 그 말을 듣고 가슴이 먹먹해졌습니다. 가장 낮은 자리에 사는 아이가 가장 큰 자비를 품고 있었습니다. 삼부 마을을 덮친 큰 시련. 그 다음 해 여름, 마을에 큰 홍수가 들었습니다. 강물이 범람해 논밭이 쓸려나갔고 수레마저 떠내려갈 만큼 물살이 거셌습니다. 아이의 주인집은 아이를 위험한 강가로 내몰았습니다. 저기 떠내려가는 자루를 건져오지 못하면 오늘 밥도 없다는 걸 알아라. 아이의 작은 몸은 강물 앞에서 휘청거렸습니다. 그때 절에서 내려오던 스님은 물에 빠지려는 아이를 붙잡았습니다. 너는 왜 이렇게 목숨을 걸고 일하느냐? 하지만 아이는 자신의 목숨보다 마을 사람들이 굶을까 더 걱정했습니다. 저 자루 안에 마을 아이들 먹일 곡식이 있어요. 그거라도 살리면 그 아이들은 굶지 않을 테니까요. 스님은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천한 신분의 아이가 가장 높은 마음을 지니고 있었습니다. 사부 아이가 스님에게 남긴 한 문장. 홍수가 지나고 마을 사람들은 서로를 원망하고 탐욕스러운 원님은 세금만 더 거두려 했습니다. 사람들의 마음은 갈라지고 있었습니다. 그때 스님은 고민했습니다. 어떻게 해야 이 마을이 다시 일어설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사람들의 마음을 하나로 모을 수 있을까? 스님은 아이에게 물었습니다. 너라면 무엇이 마을을 구할 수 있다고 생각하느냐? 아이는 한참을 고민하다가 배운 글씨를 또박또박 적었습니다. 그리고 스님에게 건넨 문장 하나. 낮은 사람의 마음이 모이면 높은 자들의 욕심도 이긴다. 스님은 그 문장을 본 순간 마치 번개가 내리듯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아이의 마음은 누구보다 낮고 누구보다 넓고 누구보다 따뜻했습니다. 오부 문장이 만든 변화와 기적. 스님은 그 문장을 마을 사람들에게 전했습니다. 낮은 사람들의 마음이 모이면 높은 자들의 욕심도 이깁니다. 스님은 마을 사람들을 모아 곡식을 나누고 일을 나누어 하고 가난한 집 아이들은 절에서 먹여주기 시작했습니다. 사람들은 처음에는 시큰둥했지만 점차 아이의 말이 옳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마을의 중심이 힘센 원님에서 서로 돕는 사람들로 바뀌기 시작한 것입니다. 결국 원님도 백성들의 마음에 밀려 부당한 세금을 거둘 수 없었습니다. 가난하던 마을은 서로 돕는 힘으로 서서히 다시 일어섰고 몇 년 뒤에는 주변에서 가장 풍요로운 마을로 유명해졌습니다. 육부 남겨진 스님의 후회와 깨달음. 하지만 정작 그 문장을 남긴 아이는 어느 여름 수확을 돕다 병을 얻어 조용히 세상을 떠났습니다. 스님은 울며 아이의 무덤 앞에서 말했습니다. 너는 이 세상 누구보다 높고도 넓은 마음을 지니고 있었다. 나는 평생 그 문장을 잊지 않고 전하마. 그 이후로 스님은 평생 강연을 다니듯 사람들에게 한 문장을 전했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낮은 곳에서 피어난 마음이 가장 큰 기적을 만든다. 그 문장 하나가 한 마을의 운명을 바꾸었고 스님과 사람들의 삶까지 흔들어 놓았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이야기를 듣는 우리에게도 조용한 울림을 남깁니다. 긴 이야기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오늘 밤은 이 아이가 남긴 마음처럼 따뜻한 마음으로 쉬어가시길 바랍니다. 별빛 이야기는 언제나 여러분 곁에서 고요한 이야기로 함께하겠습니다. 다음 이야기에서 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